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달러 지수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유로가 이제 급등하면서 달러 지수가 어, 구십이 부근에 거래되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 약세에도 불구하고 원달러 천백팔십 원 유지될지 어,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시장에서 역외시장에서 원달러 천백팔십삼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장중에 천백팔십오 원 부근에 왔다 갔다 하기도 했습니다. 어, 별다른 이슈는 없었고요. 어, 뉴욕 시장 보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지표 호조, 기술주 강세 속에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어, 뉴욕 증시 주요 지수는 미중 갈등, 미국 부양책 협상 등 어, 교착에도 양호한 경제 지표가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혼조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어, 보여, 보이고 있습니다. 어, 주요 지표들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이전을 넘어섰습니다. 어, 그러나 어, 지금 미국의 추가 부양에 대한 어떤 협상이 지연되면서 시장은 조금 답보 상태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미국 상무부 칠월 신규 주택 착공 실적이 어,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어, 중국과 미국의 긴장관계는 여전히 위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우는 빠지고 미국채 수익률은 어, 탄탄한 수요 이십 년물 입찰 앞두고 상승을 했습니다. 달러 지수는 어, 약세를 보였고 달러엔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백오 엔대로 다시 또 초반대로 떨어졌습니다. 유로 달러는 어, 강세를 보였고 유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또 기록했다는 그런 어떤 헤드라인 뉴스가 있었습니다. 자, 다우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사 빠졌고 나스닥 올랐습니다. 아마존이 많이 올랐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올랐고 어, 지금 이제 중국하고 미국 긴장 관계는 여전합니다. 따라서 트럼프는 중국과의 무역 협상 연기했다. 당장은 중국과 어, 대화 원하지 않, 않아. 이렇게 이제 이야기 로이터 속보가 떴습니다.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미국 정부는 최근 중국 기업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면서도 일 단계 무역 합의 이행 등은 문제없다. 그렇게 이제, 어, 발언을 하고 있고요. 어, 백악관과 민주당은, 민주당은 여전히 협상의 돌파구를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대선 우편 투표 문제를 두고 양측은 이제 갈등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다우는, 어, 조금, 어, 침체되는, 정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달러 지수는 뭐 구십이 점 이팔까지 지금 뭐 구십이가 무너지기도 했는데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어, 달러는 이십칠 개월 동안 최저치 거래되고 있고 캐나다 달러는 칠 개월 내 최고치를 거래했습니다. 엔 파운드 올랐고요. 에스앤피 오백 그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어, 기록했습니다. 이 분기 소매 판매가, 어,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온라인 부분에는 증가했다는 소식으로, 어, 기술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달러 위안도 많이 빠졌습니다. 육 점 구 위안까지 빠졌는데요. 위안은 지금 뭐 칠 개월 동안 가장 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이 어, 연기되면서 어, 그나마 어, 조금 시장이 안도하는 그런 모습을 어, 보였습니다. 자, 코스피가 어저께 많이 빠졌습니다. 코스피 빠진 이유는 어, 보시면은 우리나라 이제 코로나 확산 문제가 심각하게 이제 전개되면서 이 퍼센트대로 급락했습니다. 어, 국무총리가 이제 대국민 담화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또, 어, 여러 가지 어떤, 어, 불안한 요인들이 발생하면서 코스피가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어, 보였습니다. 차익 실현 욕구가, 어, 높아진 것이다. 이렇게 보는, 어, 시각이 많았습니다. 외국인은 매수세를 보였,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순매수를 보였고요. 자, 코스피 오늘 이제 반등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천삼백 뭐 선 지지되면서 반등 여부가 중요합니다. 지금 미국 증시가 그나마 강세, 혼조, 혼조세수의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어, 코스피 반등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원달러도 뭐 요새 최근에 굉장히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달러. 어, 어저께 우리 국내 증시가 어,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는 잘 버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오히려 하락으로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달러 약세 때문에 지금 코스피 원달러가 어, 그 숨을 쉬지 못하고 있는, 계속 하락 압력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승, 원달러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이 상충하면서 뭐 시장은 어, 계속 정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런 흐름이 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천백팔십 원 유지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어, 지금 코로나 재확산에 따른 어떤 딜러들 시각은 여러 가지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뭐 국내 증시가 계속 떨어진다면은 제가 볼 때는 어, 그 원달러가 상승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또 달러 지수가 지금 계속 지금, 어, 달러 지수가 계속 지금, 어, 떨어지는 상황에서 어, 원달러도 그렇게 많이 올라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분간 원달러 천백팔십 원대 유지 여부, 지지 여부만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어, 반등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유로가 많이 올랐습니다. 유로가 지금, 어, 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예, 일 점 이 부근까지를 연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이제 한 오월달, 유월달 수준인데요. 사월달 수준인데, 자, 지금 시장에서는 갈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불안하죠. 바이러스로 인해서 미국의 경제 회복에 대한 우려가 있고, 지금 추가 부양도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선거 십일 달까지 앞두고 있죠. 어떤 정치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으로 달러 약세 때문에 유로가 올라가는 그런 모-, 모양이거든요. 어, 그런데 유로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 유로존 구매 판매 관리 지수가 나옵니다. 그때까지 이제 유로가 어, 일 점 이 돌파를 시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 이후에는 지금 유로도, 유로 달러가 그렇게 크게 많이 올라가면 수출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현재 어, 유로 강세에 대한 어떤 구두 개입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유로 원이 많이 올랐습니다. 천사백십사 원. 그나마 원달러가 약세를 보이면서 유로원은 어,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뭐 천사백이십 원, 십 원 요 부분은 저항이 강해 보입니다. 유로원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볼 때는 뭐 조금 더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입니다. 어, 금 가격은 다시 이천 선을 회복했습니다. 어, 그리고 은 가격도 올랐고요. 달러 국제금리 약세 영향으로 금 가격이 다시 이천 선을 어, 회복했습니다. 어, 이상 어, 외환시장, 국제금융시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